Vxe 잠자리 R one 프로 맥스 무선 마우스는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휠이 탁탁 걸리는 느낌이 강점으로 게임 중 무기 전환 시 부드러움으로 인한 실수를 줄여줍니다. 디피아이 조절이 가능한 소프트웨어 지원으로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세밀한 설정이 가능하며 이 킬로헤르츠의 빠른 반응 속도와 저지연 FPS 게임에 적합한 스마트 스피드 기능이 탁월합니다. 손에 편안하게 맞는 걸리 손잡이 디자인과 다섯 개의 버튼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게임과 일반 작업 모두에 적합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칠 인치 터치스크린을 갖춘 자동차 라디오 무선 CarPlay 안드로이드 멀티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 유에스비와 AUX 포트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후면보기 카메라와도 호환되어 주차 시 편리합니다. 터치 반응과 속도는 만족스러우나 에프엠 라디오 연결 시 약간의 음성 delay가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유튜브나 동영상 재생 시 음성과 영상의 싱크가 완벽하지 않지만 운전 중 시청용이 아닐 경우 가격 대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용 멀티미디어 기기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품질 범용 오토바이 접이식 백미러는 견고한 에이비에스와 메탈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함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기존 제품과 달리 볼 마운트의 장력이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헐거워짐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세밀한 만듦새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으며 약간의 흔들림이 있지만 주행에 문제없는 수준입니다. 빠른 배송과 신속한 서비스로 구매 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오토바이 안전운행에 필요한 신뢰할 수 있는 접이식 백미러로 추천드립니다. 씨엔알알 구십구만 팔천 피에이 미니 자동차 진공 청소기는 삼 단계 흡입 세기 조절이 가능한 무선 handheld 청소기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버튼으로 간편하게 흡입 세기를 변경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다기능 combined brush 노즐이 포함되어 다양한 청소 환경에 적합합니다. 무선 디자인과 C타입 충전 방식을 적용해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이 다소 있지만 흡입력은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뒷면 바람 불어내기 키트를 활용해 차량 내부 청소에 더욱 효과적이며 캠핑 등 야외 활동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앙커 휴대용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 칠백삼십칠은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을 자랑하며 삼 포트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초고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남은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타입 C와 유에스비 A 포트를 제공해 다양한 충전 환경에 적합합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해 안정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품 앙커 브랜드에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송은 다소 소요되었으나 제품 성능에 만족한다는 사용자 후기가 많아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추천드립니다. 기삼 백이십오 밀리미터 엠십사 브러시리스 앵글 그라인더는 메이키타 십팔 브이 배터리에 호환되는 무선 전기 공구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무부하 속도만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와 변속 기능을 갖춰 다양한 작업에 적합하며 가벼운 중량과 컴팩트한 크기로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맞춤 설정이 가능해 사용자 환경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어 홈 디아이와이 작업에 안성맞춤입니다. 많은 사용자가 합리적인 가격과 믿을 수 있는 품질에 만족하는 리뷰를 남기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엘티 이십일 포지 스마트워치는 어린이용으로 설계된 다기능 스마트워치입니다. 지피에스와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되어 아이의 위치 확인과 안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포지 네트워크 지원으로 영상통화가 가능해 언제든지 아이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일 점 사 인치 아이피에스 터치스크린과 이백사십 곱하기 이백사십 해상도를 갖추고 있으며 영 점 삼 엠피 카메라로 간단한 사진 촬영도 가능합니다. 에스오에스 긴급 호출 기능과 만보계, 알람 시계, 원격 제어 등 다양한 안전 및 편의 기능을 제공하여 부모님들의 안심을 돕습니다. 실리카 젤 밴드는 착용감이 좋고 생활 방수, 아이피 육십칠 등급로 일상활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카드 슬롯을 지원해 독립적인 전화 사용이 가능하며 이 기가바이트 램과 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원활한 동작을 보장합니다. 세드래커 앱과 연동하여 스마트폰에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 한국 환경에 적합한 어린이용 스마트워치입니다. 삼성 갤럭시 탭 시리즈를 위한 키보드 케이스로 다양한 모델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키보드와 케이스가 분리형으로 설계되어 필요에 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노트북처럼 거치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고급 티피유 재질로 충격 방지, 방수, 먼지 저항 기능이 있어 태블릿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단단한 패턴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배송도 빠르며 키보드 연결이 안정적이고 편안한 타이핑이 가능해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겨울철 야외 활동에 딱 맞는 남성용 다운 바지입니다. 구십 퍼센트 화이트 오리 다운 충전재로 뛰어난 보온성을 자랑하며 방수와 방풍 기능이 탁월해 추운 날씨에도 다리가 전혀 시리지 않습니다. 스트레이트 핏과 밴드 허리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지퍼 포켓이 있어 소지품 관리도 용이합니다. 다만 신축성은 약간 떨어져 안에 더 입을 것을 권장드리며 무겁지 않고 적당한 두께로 활동성을 유지합니다. 겨울철 한파에 대비해 따뜻하고 실용적인 바지를 찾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에이스 자동차 티피엠에스 센서는 태양광 충전을 지원하는 스마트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으나 실제로는 태양열 충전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유에스비 충전이 필수입니다. 차량 운행 중 센서 인식이 불안정해 화면이 자주 꺼지고 화면 밝기 조절에도 낮 시간 시인성이 떨어지는 점이 아쉽습니다. 충격 센서가 민감하지 않아 화면이 켜질 때마다 발생하는 알림음이 거슬릴 수 있으며 기존 제품과 비교했을 때 사용 편의성이 다소 떨어집니다. 최대 백구 피에스아이까지 지원하는 점은 장점이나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은 개선이 필요합니다. 엘이와이디유엔 랭스 테이코 에기타코 백칠십 메가헨리 H 낚싯대는 우수한 품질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오징어 낚시용 캐스팅 막대입니다. 부드러운 연질의 초리대 끝 부분 덕분에 문어를 안정적으로 캐치할 수 있어 효율적인 낚시 경험을 제공합니다. 많은 분들이 재구매할 만큼 만족도가 높으며 네이버, 랑스알리, 카페를 통해 검증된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와 뛰어난 성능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헤이브 칠 인치 디지털 현미경은 천이백 배 줌과 일 이엠피 고화질 카메라를 탑재해 세밀한 관찰에 최적화된 전자현미경입니다. 납땜이나 전화수리 등 정밀 작업에 뛰어나며 기존 돋보기나 루페 사용 시 불편했던 부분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휴대가 간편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와 디지털 방식으로 선명하고 상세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공간이 협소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편리하며 뛰어난 성능과 화질로 전문가뿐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X 홀스와이어 키 세트는 국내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모델 엑스케이비오이공 엔, 엑스케이비오공육이 엔, 엑스케이엘케이에스 공이 엔 등을 포함한 다섯 개의 원격키로 차량 보안과 편리성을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내구성과 신뢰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반복되는 긍정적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매끄러운 작동과 뛰어난 호환성으로 차량 키 교체나 추가가 필요한 경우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높은 품질의 소재와 정밀한 제작으로 장기간 사용에도 변형이나 고장이 적어 신뢰할 수 있습니다.